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오늘 날씨 정말 화창하고 좋죠. 여기 LA 날씨는 거의 해가 매일 이렇게 쨍쨍하고 맑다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해가 많은 대신에 <laughs> 뜨거워요. 우리 이럴 때 꼭 필요한 게 있죠? 이거 선글라스. 우리 선글라스 없으면 요즘에 눈 뜨기가 힘들잖아요. 더운 여름에는 더더구나. 오늘 주제는 선글라스입니다. 잠깐 여러분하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제가 좀 벗고 할게요. 우리가 단순히 그냥 선글라스 샵에 가가지고 이렇게 턱 집어서 나오지 않죠. 여러분 분명히 하시는 말씀이 있을 거예요. 테 모양, 이게 뿔테인지 금테인지, 그리고 안경 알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할 수밖에 없겠죠. 어떤 컬러를 원하는데 뭐 그라데이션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좀 더 가벼운 거를 원하거나 이거 저한테 잘 어울려요? 뭐 이런 얘기도 해야 될 테고요. 막상 썼는데 귀 뒤가 이게 다리가 귀를 눌러서 아플 때도 있고요. 콧대가 여기를 눌러서 자국이 난다거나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죠. 오늘 그 표현을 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 우리 선글라스에 대한 액센트는 그렇죠. Sunglasses예요. Sunglasses. 한 짝, 이렇게 한 짝을 원하시면 a pair of glasses. A pair of sunglasses. 여러분이 만약 선글라스 샵에 들어가셔서 선글라스를 구입하신다 하면 Hi, I'm looking for a pair of sunglasses. 한 가지 더 알아두시면 좋은 건요. 시력을 측정하고 안경을 맞춰주시는 그런 분들을 우리가 검안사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을 영어로 말을 할 때는 optometrist라고 말을 해요. Optometrist. Optometrist. 안과 선생님을 가리킬 때는 그냥 쉽게는 an eye doctor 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여러분이 들을 수도 있고 또 말을 할 수도 있는 그 an eye doctor와 똑같은 거는 ophthalmologist라는 게 있습니다. Ophthalmologist.
Ophthalmologist, ophthalmologist, ophthalmologist.
여기까지 가려지는 선글라스를 찾고 있어요. 다 여기 선글라스 사러 왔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I'm looking for frames. 이 테두리 big frames를 찾는데 그게 이 cheekbones, 이 광대뼈가 두 개니까 복수를 쓰셔야겠죠. That are big enough to cover my cheekbones. 다시 한번 해볼게요. I'm looking for frames that are big enough to cover my cheekbones. 이런 얄팍한 금속선, 이렇게 철제선으로 된 거를 우리가 wire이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금으로 된 테면은 그쵸, gold wire rim. I'm looking for gold wire rim frames.
잘하셨어요. 우리가 왜 뿔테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뿔테는 영어로 뭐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쵸, 뿔! 여러분 딱 떠오르시나요? Horn, horn. 예, 맞아요. Horn은 wire, 이 금속의 그 테가 아니잖아요. 철제 테가. 그래서 그냥 horn rimmed glasses, 검정색 뿔테라는 식으로 색깔을 더 넣어서 말을 하게 되면은 검정색을 맨 앞에 넣어주시면 돼요. Black horn rimmed sunglasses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검정색 뿔테 선글라스를 좀 저한테 잘 맞는 거를 골라주시겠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Can you suggest? Can you recommend? Can you find? 하고 그냥 그 테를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a pair of glasses. Can you find a pair of glasses? 아니면 can you find a good pair? Can you find a good pair of black horn rimmed glasses? Can you find a good pair of black horn rimmed glasses? 되셨죠? 우리가 배웠던 그 테의 여러 가지 종류를 바꾸어서 넣어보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꼭 a pair of 이렇게 써서 말을 해야 되냐. 길어서 일단 불편할 경우에는요, 여러분 쉽게 앞에 부분은 똑같이 can you find, can you suggest, can you recommend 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something을 넣으시는 거예요. Something that fits 하고 내 얼굴 형태라고 해서 face structure 이라고 하냐. <laughs> 여러분 그런 말을 쓰지 않고요. 그냥 that fits my face shape 이라고 하시면 돼요. That fits my face shape. 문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Can you find something that fits my face shape? 잘하셨어요. 이때도 face shape하고 face shape하고 비슷한 소리가 끝나고 시작이 되니까 한 번에 묶어서 하는 게 여러분이 편하세요. Face shape, face shape. Can you find something good that fits my face shape? 잘하셨어요. 여러분이 좀 가벼운 안경 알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안경 알, 네, sunglasses, glasses에서 glass 아니고요. lens예요. lens. 그리고 두 짝이기 때문에 얘도 lenses라고 복수를 꼭 쓰셔야 됩니다. 뭐 이런 거 없나요? 그러니까 do you have anything with lighter lenses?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lighter가 바로 color에 대한 건지 아니면은 weight에 대한 건지 여러분이 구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경 아래 색깔을 고를 때 그 명도에 따라서 그라데이션이라는 말을 쓰곤 하죠. 이렇게 차츰차츰 밝아지거나 어두워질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레이밴 선글라스를 끼는데 이쪽은 좀 진한데 밑으로 갈수록 밝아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초록색으로 그런 걸 찾을 경우에는 Do you have a pair of sunglasses with Do you have a pair of sunglasses with? 잘하셨어요. 우리가 여기 귀나 아니면 콧대를 내 얼굴에 맞춰서 조절을 할 필요가 있겠죠. 일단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은 단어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갈게요. 이 코받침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Nose pads입니다. Nose pads. 귀에 이거를 우리 안경 다리라고 legs라고, 이때 이 귀 뒤에 거리는 보통 ear pieces라고 우리가 말을 해요. Ear pieces. 이런 거를 조절을 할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동사가 바로 adjust입니다. Adjust. Adjust에서 이때도 또 으라는 사운드를 붙이진 않아요. Adjust. 만약에 이 콧받침을 <laughs> 조절해 주시겠어요? 라고 하면 Can you adjust the nose pads? 라고 하면 되겠죠. Can you adjust the nose pads? 이때 내 얼굴에 맞춰서 라고 해서 adjust the nose pads to my face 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미 내 얼굴에 맞춰달라는 그 문맥이 깔려 있으니까 굳이 설명은 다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높이를 조절해 달라고 굳이 또 붙이시고 싶으면은 Can you adjust the height of the nose pads? 라고 하면은 됩니다. Height. 연습해 볼까요? 콧받침 좀 조절해 주세요. Can you adjust the nose pads? 잘하셨어요. 이 귓받침을 좀 제 귀에 맞게 좀 해주시겠어요? 라고 할 때는 그렇죠. Can you adjust the ear pieces to my ears? 라고 하셔도 괜찮고요. 이미 조정을 해줬는데도 아직도 귀가 아프거나 불편할 경우에 그때는 더 잘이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better을 쓸 수가 있겠죠. 그 better를 문장에 어디다가 넣으면은 딱 better 할까요? Can you better adjust? 입니다. Can you adjust better가 아니라 Can you better adjust the ear pieces to my ears? 이 adjust라는 동사가 내 입에 잘 붙지 않고 아무래도 쓰기에 어색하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높이다, 낮추다라는 말로 우리가 또 할 수 있겠죠. 높일 경우에는 higher. Can you higher?
낮출 경우에는 lower, can you lower? 이란 말을 쓰면서 동사로 바꿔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Can you higher the nose pants? Can you lower the nose pants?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제 이 선글라스랑 또 다른 한 가지가 이 콧대가 이렇게 눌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뭐에 꽉 찍혀가지고. 그럴 경우에 이거 구부러졌는데 좀 펴줄 수가 있나요? 뭐 우리가 이런 얘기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럴 때 그건 또 어떤 동사를 써야 될까? 문장을 80% 이상을 좌지우지 이 척추의 역할을 하는 게 동사라는 거 딱 느낌 오셨죠? 편하면서 정확하면서 이미 알고 계신 건 fix예요. Fix. Can you fix?를 쓰면 딱 좋고요. 만약에 구부러졌는데 펴야 되는 경우에는 unbend를 쓰실 수가 있어요. Bend, 구부리다의 그 반대말인 unbend를 쓰거나 똑바로 펴다는 straighten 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지요. 그때 콧대를 쭉 펴는 straighten은 아니지만 문맥상, 상황상 벌써 구부러졌기 때문에 펴달라는 의미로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게 구부러졌다, 귀 뒤도 그러면은 can you unbend? Can you straighten? 더 좋은 건 can you fix the earpieces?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진짜 마지막 표현 하나가 남았는데요. 바로 시력이 나쁜 경우에 선글라스를 맞춰야 되는 경우예요. 그때는 사실 해외에서 맞추기가 조금 힘든 경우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요. 여러분이 만약에 내 눈이 나빠서 그런데 그 시력에 맞춘 안경알, 선글라스를 맞출 수 있나요? 라고 하면 이 문장 그대로 갈 수는 없고요. 그 전에 전제 조건으로 내가 이미 시력이 얼마 얼마다라고 닥터의 그 소견을 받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I'd like to 아니면 I want to get a pair of prescription lenses 라고 prescription lenses를 여러분이 먼저 밝혀주시는 게 좋고요. 안 그럴 경우에 여러분이 제가 시력이 나빠서요 라고 해서 my eyesight is bad. My eyesight is bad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때 주의할 건 또 my eye vision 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 My eyesight is bad 면은 그 상대 측의 직원이 반드시 여러분께 얘기를 할 거예요. 뭐냐면 prescription 가지고 왔냐고, prescription 아냐고, Do you know your prescription? 이라고 하겠죠. Do you know your prescription? 그러면 그때 여러분이 본인의 시력을 알려주면 되죠. Can I get prescription sunglasses? Can I get a pair of prescription glasses? 라고 하셔도 되겠죠. 아니면 I'd like to get a pair of prescription glasses. I'd like to get prescription glasses. 한 가지 덩달아서 같이 알아두시면 좋은 건 시력을 말할 때는 eyesight라고 말을 하지만은 밤에 왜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눈앞이 조금 흐릿흐릿하거나 불빛이 퍼져 보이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거는 시력이 아니라 뭔가 시야에 문제가 있겠죠, 안구에. 그게 바로 vision이에요. 그래서 만약 밤에 그런 일이 있다, 밤에만 하면은 I have blurry vision at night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Blurry, 이렇게 뿌옇고 뭐 침침한 거죠. 우리 한번 해볼까요? I have a blurry vision at night. I have blurry vision at night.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안경점이나 선글라스를 사러 갔을 때 쓸 수 있는 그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면 이렇게 동태? 동태, 아까 동으로 된 태, 동으로 burns가 있잖아요. 저는요, 좀 오버긴 한데요. 액센트를 익히기가 힘들다고 할 때는 소리로만 접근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럴 경우에 몸을 <laughs> 이용하셔서 ophthalmologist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웃기죠, 여러분? 충격이 있는 것만큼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귀로만 듣고 ophthalmologist 하시는 것보단 ophthalmologist 하고 한번 일어나 보세요. 본론으로 들어가세요. 여러분이 선글라스? 그러면 이 귀는 이 귀다리? 다 귀다리? 귀다리가 아니고 이 뭐지? 저는 이 선글라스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요. 왜냐면 가벼워요. 대신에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썼는데 잘 떨어져요. 그러면 여러분이 뭔가 안경의 단점으로 잘 떨어진다, 잘 빠진다 라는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는 게 안경은 항상 복수예요. They easily fall out. They easily fall out. 잘 떨어져요. 잘 빠져요. 이건 거죠.